시간 여행자들, 수백 년을 살아온 지구상 가장 오래된 동물 top three. 삼 위 알다브라 코끼리 거북 ALDABRA giant tortoise 마이너스 최대 이백오십오 년 생존. 육지에서 가장 오래 사는 동물 중 하나. 느릿느릿 움직이며 이 세기가 넘는 시간을 살아온 살아있는 화석입니다. 이 위 그린란드 상어 GreenlandShark 마이너스 최대 오백 년 이상. 척추동물 최장수. 심해를 유영하며 오백 년 이상을 사는 바다에 숨겨진 장수왕. 그들의 삶은 빙하의 시간만큼이나 길어요. 일 위 불멸 해파리 ImmortalJellyfish 마이너스 노화를 되돌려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. 죽지 않는 해파리라고 불리는 이 작은 생명체는 성체가 되면 다시 어린 해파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이론상으로는 영원히 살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죠. 불멸 해파리는 죽지 않고 세포를 재생한다니 정말 놀랍죠. 여러분은 얼마나 오래 살고 싶나요? 댓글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